쿠팡플레이 오리지널 안나, 이주영 감독과 쿠팡플레이 측이 편집권을 두고 진실 공방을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안나 제작에 참여한 스태프 6인이 입장을 밝혔습니다. 4일 촬영 감독 등 6인의 안나 스태프들은 이주영 감독의 문제 제기를 지지한다고 밝히면서 쿠팡플레이로부터 전혀 존중받지 못했고 저희가 피땀 흘려 완성해낸 결과는 쿠팡플레이에 의해 일방적으로 변경되었다. 감독도 동의하지 않았고 저희 중 누구도 동의하지 않았다. 제대로 알 수조차 없었다는 것이 더 정확한 표현일 것이라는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이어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쿠팡플레이가 잘못을 인정하고 재발방지 약속을 하며 최소한의 예의로 6부작 안나에 남아있는 5명의 이름도 내려줄 것을 요구하면서 저희의 퀄리티와 다른, 저희와 다른 능력에 의한 저희가 알지 못했던 결과물에 저희의 이름을 사용하는 것은 제작진에게 할 수 있는 가장 큰 무례라는 말을 덧붙였습니다. 앞서 지난 2일 이주영 감독은 해당 45에서 61분 8부작 안나를 제작사도 아닌 쿠팡플레이가 45에서 63분 6부작으로 일방적 편집했다고 주장한 바 있습니다. 이에 쿠팡플레이 측은 지난 수개월에 걸쳐 쿠팡플레이는 감독에게 구체적인 수정 요청을 전달하였으나 감독은 수정을 거부했다며 감독의 편집 방향성을 존중하는 차원에서 지난 7월 8일 이미 공식화한 것과 같이 총 8부작의 안나 감독판은 8월 중 공개 예정이라고 반박했습니다. 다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방송인 홍현희가 아들을 출산했습니다. 홍현의 소속사 스카이ENM은 오늘 5일 홍현희가 오늘 오전 10시경 서울 모처의 병원에서 남자아이를 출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산모와 아이 모두 건강한 상태다. 가족과 지인들의 축하 속에 안정을 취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지난 1월 임신 소식을 전했던 두 사람은 결혼 4년 만에 아이를 품에 안게 됐습니다. 홍현희 제이쓴 부부는 최근 KBS2 예능 프로그램 슈퍼맨이 돌아왔다를 통해 출산 준비 과정부터 출산 후 육아하는 모습 등을 공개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쿠팡플레이와 안나 제작진의 갈등이 더욱 심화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홍현희 제이쓴 부부의 득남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능 프로그램 슈퍼맨이 돌아왔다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되네요. 이상 셀럽미디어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